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생존일기 삼 편 찍는 시간인데요. 네, 어, 오늘은 생존기를 비공개 녹화로 하네요. 생방 안 키고. 네. 자, 오늘 일단은 저번 이 편 때 여기 밤이라서 요새 같은데 <laughs> 짓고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예, 오늘은 네, 어, 뭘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잠깐만요. 좀 네, 오늘은 뭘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철을 다 구웠겠죠? 아, 감자구나. 어, 이거 스테이크 다 구워졌고요. 자, 일단은 상자에 다 넣어놓고, 어, 이거 잠시만요. 상자에 다, 다, 다 넣어놓고요. 그다음에 감자가 아직 다 안 구워졌는데 감자도 다 구워주겠고, 그리고 낚시는 뭐 망했고, 아, 이 광석들 일단 이거 다 구워, 구울게요. 일단 일단은 철을 조금만 구웁시다. 그리고 제가 필요한 게, 아, 맞다. 철갑옷. 갑옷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그 철갑옷은 일단 석탄이가 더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한 요 정도? 어, 이제 아침이 찾아오는데요. 이제, 예, 노을이 보이니까 이게 해가 해 일출, 일출 뜨는데, 예. 그동안 좀 뭐하고 있죠? 농사도 지을 건데 다 중요한 게 일단 스폰이 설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밤이, 아니 뭐야, 양이 없어가지고 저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막대를 한 대 어딘지가 봐야 되는데, 막대가 저 막대가 대충 한 이쪽이네요. 해볼게요. 어, 대충 이쪽. 어? 뭐야? 석기시 내가 돌을 지급했다고 내가? 잠깐만요. 이거 업적, 업적을 봐야겠다. 통계, 통계, 아, 업적. 발전과제. 어, 뭐야? 아, 맞다. 아, 아, 제가 맞다. 버전을 제가 바꾸, 마, 바뀌었구나. 내가 맞다. 아, 까먹었다. 아, 여러분 제가 버전이 바뀌어가지고, 예. 이게, 이게, 이게 뜨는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아, 버전을 바꿔야 됐구나. 그러면 여러분 그럼 잠깐 <laughs> 제가 하던 버, 버전으로 바꾸고 올게요. 빨리 됩니다. 빨리 돼요. 잠깐만요. 예, 빨리 되니까, 예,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그동안, 예, 기다리는 동안 그냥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내가 빨리, 빨리, 빨리 되거든요. 잠깐만요. 진짜로 빨리 되거든요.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또 로딩이 안 될까요? 어, 됐다. 네, 이름 없는 설정.
아, 빨리 제발 마크야, 제발 빨리 달려줘. 마크야, 마크야, 제발 빨리 달려줘. 그렇지, 그렇지. 아마도 여기였겠죠? 됐다. 내가 하던 버전이 왔다. 자, 그러면은 이거 다시 설정 좀 할게요. 그리고 내 배경화면 공개됐네요. 오케이. 이게, 마, 이게 맞춰야 되는데 잠깐만요. 제가 원래 초점을 좀 맞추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됐고, 여기도 제가 좀 이렇게 세심해서, 세심, 아, 제가 세심한 걸 알아요. 저도 이렇게 그냥 뭐 흐트러진 거, 스트, 그 흐트러져 있는 거를 뭘 보면은 그냥 그렇게 제자리에 놔, 놔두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아, 제가 들으, 제가 들었긴 한데, 제가 방은 안 치우긴 한데 그런 거 치우는 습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철을 스물여섯 개면은 갑옷 다 만들거든요. 일단은 옷부터 만들게요. 옷이 방어가 제일 잘 되니까. 아, 육방어 좋아, 좋아. 넌 꺼져. 그리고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게, 어, 다섯 개면 모자를 만들 수 있죠. 투구. 철 투구를 만들 수 있고요. 이거 먹고. 감자는 다 구워졌네요. 이 감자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돼. 어. 이 감자튀김 이 정도면 돼. 철 네 개로는 신발 만들 수 있고요. 예. 아, 이 또 이쪽 벌어졌네. 이쪽 벌어졌어. 호이! 저는 그러면은 이제 요새를 떠, 한, 요새를 떠나 볼, 보겠는데, 여긴가 막대. 아이씨, 하필이면 화로 밑, 화로 밑이네. 아. 그러면 화로 잠깐 캐자. 미안하다. 그럼 화로를 여기로 옮기고, 하필이면 화로 밑이었어. 갑시다. 요새는 다시 올 거니까, 아, 이거 좌표 찍어놔야겠다. 좌표. 잠깐만요. 좌표가 스크린샷 했고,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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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쭉쭉쭉쭉. 아, 이거 물락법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아, 못해, 못해, 이거. 이거 하다가 죽어. 안돼, 안돼. 이거 하, 죽어가지고 또 다시 일로 이 지역을 못, 못 찾을 수도 있다고. 아직 양도 없어가지고 스폰을 아직 못, 그 침대 스폰을 아직 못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예. 하면은 뒤집니다, 바로. 바로 이거 낙법하면 뒤져가지고 안 돼요. 야, 요새가 얘 안 보인다, 야. 어, 아, 구름 이구나. 아이, 돌 내가 했었나, 이거? 왜, 왜, 조, 왜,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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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약돌이 이거. 아, 야, 집 지으려고 조약돌 했었구나. 맞다. 눈이 쌓였, 눈이 쌓였네. 자, 그러면 이제 양을 찾으러 나갈 겁니다. 양이 이 근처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 그러면 여기가 제 표, 표시를 위해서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이-, 이상하게 해놓을게요. 여기가 너의 집이다, 이렇게 하고. 하필이면 저기도 막대가 있네, 저기. 아, 썩고 뭐야. 감자 먹고. 아, 저기 요새가 보이겠다. 저 하늘, 하늘섬이 보이겠다, 저기. 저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오, 스켈레톤의 흔적이 있네요. 이게 해가 떠가지고 이게 눈이 그치니까 이게 다 애들이 다 타버렸어. 어, 점점 이제 안 보이네. 괜찮아. 이제 왔던 길에 되돌아오면은, 어? 다시 그 찾을 수 있다고. 아, 근데 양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양. 양을 빨리 찾아야 할 텐데, 양을. 이 겨울 지역에는 동물 친구들이 없나봐요. 아, 이런 곤란한데. 양이 없나? 어허. 이게 양이 없을 수가 있나, 이렇게. 아, 야, 조만간 나 길 잃겠다. 제가 길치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좌표를 찍어놔도 좌표를 기억, 기억을 못해. 그래가지고. 어, 저 이옷에 저기. 아니, 근데 진짜 양. 아, 동물들이, 아, 어떻게 이게 한 마리도 없냐? 어? 아니, 동물들이 어떻게 이렇게 한 마리도 없냐고. 진짜로. 어, 저기구나. 아니, 이쯤 되면 있을, 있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동물들이 이렇게 없지? 어, 야, 야, 나 죽겠다, 야. 일단은 배고픔 풀로 채우고, 이 맛있는 감자튀김 먹었으니까 배-, 배고픔은 이제 그렇게 많이 안 달 거예요. 배가 안 부른 들은 바로 따는데, 어이, 바로 따네. 아이씨. 야, 감자튀김이 이게 바로 따라?
어, 동물들이 어디 있을까요? 아, 진짜 동물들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보여 진짜? 실화야? 실화냐고. 와, 대박. 어, 절로 가면 도-, 동물들 보일, 보일 법한데. 여기 사탕수수도 있고 여기 숲속마을 가면 동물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추운 지역이라서 북, 이거 북극곰 나올 법한데 왜 북극곰도 없고. 이게 북극곰 죽이면은 그 물고기하고 무슨 그 줄 텐데. 물고기죠, 물고기 맞아. 근데 북극곰 물고기 주는데 이 버전에 이 버전에 그게 없나? 왜 없지? 어, 석탄 발견했는데. 아이씨. 야, 이씨, 동물들이 없어. 야, 이거 잠이 안 돼, 그러면. 야, 이거, 이건 어떻게 살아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든 살아야 돼. 야, 근데 나 아직 지옥도 못 가봤는데 실화야? 아니, 이게 목표가 엔더월드 각인데, 아니, 엔더 드래곤 죽이기도 아니고 엔더월드 각인데, 어, 토끼도 아니야? 토끼야, 일로 와봐. 니, 니 좀 먹자, 야. 아, 친구야, 일로 와봐. 아, 얘 안 나오네, 이 새끼. 아, 목표가 엔더, 엔더 드래곤 죽이기도 아니고 엔더월드 각인데, 아, 이렇게 지금 삼 편인데 벌써 이, 이러, 이래도 되나 싶어요. 이래도 되나. 삼 편인데 <gasps> 나 길 잃었어요, 여러분들. 어떡해요? 저 길 잃었어요. 아, 저기 있다. 깜짝아. 아, 진짜 길 잃을 뻔했잖아. 아, 오징어 잡아먹을까? 오징어? 근데 오징어 다리 안 나오잖아. 이거 먹물밖에 안 나오잖아, 오징어. 오징어가 현실성이 없다. 먹물 통으로 나와, 통으로. 가지처럼. 어? 아, 양인 줄 알았잖아. 아, 진짜 양인 줄 알았어. 이게 이 색깔하고 이 색깔이 있으니까 진짜. 아, 날 속여 감히? 결론은 이 북극에는 동물들이 없다. 없다. 아, 정말. 왜 동물들이 없고 난리야? 어, 토끼 친구가 나에게 찾아와줬네? 어, 잠깐, 얘, 얘 눈 빨간데? 얘, 얘, 얘 살인마 토끼 아니야? 어, 지가 자살했는데? 살고 싶지 않, 않았나봐. 일단은 제 요새로 올라갈게요. 어, 어.
오케이, 됐어. 아, 돌 아까운 것 다 먹어야지. 아, 됐다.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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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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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불안한데. 내가, 내가 너무 불안하다. 야, 벌써 밤 되는데. 야, 잠깐만. 야, 빨리 올라가겠다, 이거. 야, 벌써 밤 돼, 벌써 밤 돼. 뿌뿌뿌뿌. 벌써 밤이 되고 있어? 안 돼! 빨리 올라가야 돼! 오케이. 설마 돌 부족한 건 아니지? 설마, 설마. 설마 그러겠어? 설마. 야, 진짜 부족한데? 야, 어떡, 어떡하지, 이거? 헐, 망했다. 아, 이러면 되지, 이러면 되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요거를 캐고. 어, 아씨, 어떡. 아! 아, 망했다. 이걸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아, 이건 없어도 돼. 아, 근데 블럭이 부족할 줄은 몰랐다, 나도. 진짜 이건 너무 에바 참치였어가지고 블럭이 부-, 부족할 줄은 몰랐네요, 저도. 뭐야, 다 됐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갑옷을 맞춰볼까요? 오케이. 됐고. 어, 먹을 건 최대한 많이 챙겨가고, 감자 좀 반은 더, 스테이크, 그 다음에 이거 있고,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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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화살, 활이 없, 없는데? 활이 없으니까 일단 포기하고, 낚싯대는 일단 필요할 수 있으니까, 횃불은 모르겠고, 일단 이렇게 가보죠, 일단. 네, 고, 곡괭이도 내고도 다 떨어졌으니까 어차피 뭐 이렇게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자, 가보죠, 이제. 자, 몬스터들과 전, 전투를 이제 할 겁니다. 호잇! 핫, 핫. 몬스터들과 전투를 할 건데, 아, 이것도 곡괭이가 없네요. 아하, 이런, 이런. 아, 이런 변수가. 그럼 다시 가가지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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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아, 더, 돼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됐다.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그 다음에 일단 배고프네요. 배, 배고프니까 일단 스케, 스테이크 좀 예, 먹고. 됐어. 아, 근데 이게 애매한 위치라서 물, 물락도 하기가 좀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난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지 이게 내려갈 수 있다고요. 근데 몬스터들이 안 보이는 거 기분 탓인가요? 몬스터들이 왜 안 보이지? 아, 저 엔더맨 보이네요. 어, 쉬움 맞는데? 근데 이, 이 근처에는 안 보이네. 저기 엔더맨 딱 한, 딱 하나 보이고. 뭔가 이게 스켈레톤 바로 들키면은 이게 바로 쌀 수 있어, 나한테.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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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야, 잠깐만. 이 주위에는 애, 애들이 없는데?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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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피 이렇게 안 치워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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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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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크. 저 박쥐하고. 오, 거미 생성됐어, 방금. 이제 엔더맨 잡을까요, 엔더맨? 엔더맨 잡아가지고 엔더진 좀 얻읍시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형님. 어, 안녕하세요, 엔더맨 형님. 항상 수고하십니다, 예. 아, 수고는 하시는데. 좀 죽어줘야겠어? 좀 죽어줘야겠어, 나한테? 좀 나한테 죽어줘야겠어? 좀 죽어줘야겠어, 나한테? 좀 죽어줘야겠다, 나한테 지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좀 죽어줘야겠다, 나한테. 좀 죽어줘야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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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어, 뭐야? 아이씨, 엔더진주 안 나왔어. 아, 망했다. 야, 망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피가 없거든요. 잠깐만, 피가 없거든요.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피 없어요. 어, 피 없어. 일단은 저 위에서 스켈레톤 쌀 수도 있어. 그러니까 빨리 조심해. 저 creeper 봤거든요, creeper. 일단 creeper 터트려, 터트려, 일단. 일단 creeper 터트리고 어떻게든 살아야 되니까, 이건 생존력이니까 일단 creeper 터트립시다. Creeper 일로와. 일단 creeper 어그로 끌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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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이고, 죽이고, 죽이고. 오우, 예, 좀비 친구들. 난 피가 별로 안 달았죠? 이렇게 안 죽어, 얘. 어, 됐다. 아, 이게, 이게 또 나, 아이씨. 일, 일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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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나 얘 죽일래, 일단. 난 얘가 너무 죽이고 싶었어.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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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바보야, 엔더맨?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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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우, 쉣. 어우, 쉣. 망했다. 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렇게 죽어. 죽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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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한칸, 피한칸, 피한칸. 망했다, 망했다. 피한칸. 아, 피한칸!
어우씨, 아, 좀비 있네 여기. 오케이, 일단은 내가 피가 한, 내가 제가 피가 한 칸이거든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 공격 피하고. 아이, 겁나 거슬리네 이거. 그냥 죽어라 그냥 죽어. 얘 피가 얼만데 이렇게 안 죽냐? 니, 니도 일로와. 아, 거참네 진짜, 진짜 귀찮게 하네 진짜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쉣. 아, 오케이. 흙, 흙은 thank you. 근데 내 피 깎은 거는 no thank you. 이 사과가 은근 이게 잘 많이 한다고 사과가. 아, 일단 저희 집으로 들어가죠. 일단 요, 일단은 예, 엔더맨 잡아봤자 엔더진주 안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요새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야, 깜짝아. 예. 오, 레벨, 레벨 쫙쫙. 야, creeper, 야, creeper 친구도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야, creeper 존나 많아. 야, 왜, 왜 이래? Creeper 존나 많아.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이거 곤란한데 잠깐만. 야, 곤란하다고. 나, 나 뒤에, 뒤에 오고 있거든 애들이. 설마 여기도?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일단 위로 올라가. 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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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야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엄청 위험해 지금. 핫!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뭐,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흙 있어도 이거 못 올라가 이거. 이거 부족해가지고 다 못 올라갈 거야 아마. 야, 구름이 가렸다. 야, 어떡하냐? 씨, 그 위치를 알 수가 없잖아. 구름, 구름 가려가지고. 그게 오케이, 구름 뚫으면 오케이. 구름 뚫었고. 아, 부족하다. 야, 잠깐만. 야, 이거, 이거 광지각이다 이거. 야, 광지각이야 이거. 광지각. 야. 저는 더 일단 하고 위로 올라가고. 한 칸씩 한 칸씩 가야 돼. 그래야지 목숨을 살 수 있다고. 아, 이거 겁나 무섭네 이거. 이 겁나, 이 겁나 이거 좀 뭐, 좀 무섭네 이거. 이거 죽을까봐. 아니, 몬스터들이 이제 안 무서운데 이게 죽을까봐 무서워. 죽을까봐. 아유.
자, 이제 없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네, 생존일기 삼 편을 찍는데, 예, 오늘은 너무 짧죠, 생존일기가. 예, 원래 한 삼십 분 가량 하는데 오늘은 왜 짧냐면은 제가 또 나가봐야 돼가지고, 네, 오늘 이렇게 약 십 분 가량 찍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뒤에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모두들 그러면은 안녕, 바이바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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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정키, 고정키. 사, 사 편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안녕, 바이바이. 사 편에서 계속. 호이.